Ul. Hers. Udam.
우담?
Salwa ticha. Ualla. Winja waida.
음,
Uhaipadas shwala.
알겠어요. 숨어 있그레이.
U. Masi shashautan waida takad. Usayishwada haichauha salwa.
알겠어요. 여기 잠깐 창고. 창고 가서 먹을 것 좀 먹고. 없는 거 챙겨갖고. 없는 거 챙겨갖고. 다 있네? 그럼 반대로 창고, 이게 뭐야 이게? 창고로 넣을 수 있지 않나? 아, 못 넣는구나. 만들어, 만들어. 제작. 불은 그냥 붙일 수 있나? 새로운 치료법. 어, 무난한 치료. 체력 막대 세 칸 치료가 된다고? 어, 이걸 누르면. 근데, 제작. 아, 창, 창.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서 창을 또 몇 개를 만들 수가 있지. 불 붙이기. 없어. 이거는 못 만들어. 기술. 수직 기술. 영토 발견. 아, 지금 포인트가 없지. 방향을 좀 알려주세요. 야, 알려줘. 가야 돼, 이제.
Smarka katakar.
뭐라고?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가야 되는 거야? 승냥이. 요번에도 승냥이가 나오네요. <laughs> 승냥이는 다 나오나봐. 어, 사슴. 일단 여기 가보자. 장작구를 점령하시오. 아, 점령지네. 똑같이 저번이랑. 목적지는 여긴데. 뒤치기 되나, 뒤치기? 왜 자꾸. 아, 아, 저 안에는 무기를 못 드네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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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 찔러 죽일까봐 무, 무기를 못 들게 만들었어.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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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필살 같은 거 썼는데? 어, 저 또 뭐 있다. 원숭이? 뭐 있었는데? 저거 뭐야? 아, 이게 낫겠다. 활. 미안해. 미안해! 나 또 매너가 있지 않니, 그래도? 그냥 가자. 아이고, 살려줄게. 아예 안 죽일 거야.
일단 점령지를 하나 중간에 거쳐갖고 점령을 하고 먹고 먹고. 돼지다, 돼지, 돼지, 돼지. 갑자기 또 삼겹살이 땡기기 시작했어. 촤! 어, 안 죽어. 아이! 어, 죽었네. 멀리는 못 가는구나. 야, 이 새끼야! 잡숴, 잡숴. 왜, 왜, 왜? 왜, 왜, 왜? 음악이 왜? 음악 왜? 엄마? 못 올라가? 어, 독수리. 우! 원숭이 소리가 나네. 어, 어, 뭐야? 어! 야, 이 돼지 새끼야! 아, 이 돼지 새끼 아니네? 일로 와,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야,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아이고, 죽겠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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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이 지금 음식이 없대잖아! 불 붙여! 아이고, 죽었네. 뭐한테 당한 거야? 여기서부터야? 장난쳐? 아, 뭔지 알겠어. 이제, 이제 감 잡았어요. 감 잡았어. 보니까 이 스킬이 지금 여기 고기 초록잎 기본 치료는 요거고 무난한 치료는 요건데 초록잎이 없었어. 그러니끼니 요걸로 설정을 해야 되네.
창이 났나? 창으로 해, 창. 갔다 올게. 다시 또. 갔다 올게. 죽으면 근데, 죽으면 짜증나네. 이게 뭐, 엄청 먼 데서 시작하는 게 뭐. 처음으로 들어오면 어떡해. 어? 보따리. 보따리다, 보따리. 뭐 먹는 건가? 보따리 같은 거. 뭐, 이거 뭐, 지도는 여기 있는데, 어, 어, 뭐야. 쇽! 오! 꽁꽁 숨겨놨네! 희한한 하얀 늑대가지고. 야, 이게 또 그냥 모르고 그냥 갈 뻔했네, 그냥. 어? 뭐 이렇게 울어대. 가, 야, 가, 집에 가. 여기도 뭐 숨어있나? 아, 스토리 위주. 일단, 스토리 위주니까 빨리빨리 진행해야지. 일로와. 엄마한테 가. 오지 말고. 제 돼지를 내가 이게 한 마리 잡아야 되겠다. 아, 아까 잡았지. 일로와, 임마. 야, 안 죽어? 안 죽는 거야? 아, 죽었지. 그렇지. 오, 야! 이 새끼야. 저 맞더니. 안 되겠다. 불 붙여야 되겠다. 너무 깝친다, 이것들이.
아, 이것도 겁나게 또 횃불은 시야를 너무 가리네. 짜증나게. 어? 초록잎? 초록잎이었어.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썰어. 야, 일로와, 야. 니가 뒤치기를 해? 야, 멧돼지 너, 이 씨. 야, 사슴하고 막, 싸- 야, 일로와, 일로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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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나한테, 뭔 꽃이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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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로와. 일로 오라고. 음악. 음악 끄. 야, 잠깐 숨을까? 잠깐 숨자. 심각해지고. 뭐 만들으라고 뜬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뭐 다 있는 건데 뭐 만들라 그래? 아니면 요거? 스킬? 제작. 오호, 내장 가방. 내장 가방이면 인벤토리가 뭐 가방이 커진 건가? 대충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지. 뭐야? 가자. 올라갈 길이 없는데. 아, 여기네. 정작불에 불을 붙여 웬자족 영토로 점령하세요. 이거 뒤치기 이것도 되겠지? 그래. 뒤에서 죽이는 스킬 있잖아. 목 따는 거. 숨어, 숨어. 어어, 어, 어, 놀래라, 이씨. 사용합니다. 주변의 적을 처치하고 장작불을 켜 부족이 점령했음 알리십시오. 빠른 여행. 오케이, 오케이.
살금살금. 어딘데? 쓱 봐봐, 쓱. 쓱, 쓱. 없네? 이럴 리가 없지? 마실 나갔나? 없는 걸로. 야, 이씨, 어디서 또 독수리 같은 새끼가. 불 붙여! 아, 여기도 불 붙여도 되잖아. 그렇지. 요딴 식으로. 열여섯 군데. 빠른 이동. 오케이. 알았어. 요건 뭐, 아! 보상은 이쳐. 좋아. 먹고. 고기도 얌얌얌. 뭐 별로 없네? 아, 잠깐만. 또 밑에 있었어. 없었네. 일단 만들어. 만들 거는 다 만들어. 없나? 동물지방. 오케이. 기술. 기술 업했네. 어, 지도 내 내 주위로 드러날 영토가 이백 자국 늘어납니다. 뭐 요거 해야지 뭐. 오케이. 이건 뭐야? 아, 이런 거 하지마. 서브 미션 말고 메인을 하자 일단. 메인. 이거는 뭐야? 모닥불? 쉼터? 여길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길 가서 쉼터에서 세이브를, 중간 겐세이 세이브를 하고, 그래야지 내가 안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촤! 아씨, 안 되네. 한 방에. 어딨어? 비둘기야? 뭐야? 어, 왜, 왜? 아, 뜨거워!
이거 뭐야? 이벤트. 잠깐만, 내가 저기가, 저기 갔다가 오면 안 되겠니? 어? 뭐야? 아니, 이 썩을 놈들 죽여버렸네? 어. 옳거니! 아, 이 늑대가 대신 몸빵을 해주는 다음에 내가 좀 편하게 죽일 수가 있었네. 고마워. 하지만 누군가 죽었다는 거. 우리 동료가 죽었다는 거. 일로 가면 죽겠지. 일로 가면 죽어. 무모한 거야, 저거는. 어! 어! 곰! 어떻게 되지? 개겨봐? 불 붙이기. 오! 어딨어? 죽었어? 야, 불에 붙었는데도 안 죽어? 튀겨! 아, 나 잡을 거야. 아싸! 아이고, 내 산불 냈네, 산불 냈어. 밤은 어둡고, 밤은 어둡고 위험합니다. 시야가 좁아들고 또 포식자가 많아지고, 특별한 동물, 무게에 불 붙이기. 오케이. 어.
잠깐만. 근데 절로 가야 되잖아. 일, 아, 일로 내려가자. 내려가. 갈고리 발톱이 없네. 아우, 내가 왜 일을 크게 만들었어. 불나고 난리가 났네, 얘. 밤 됐네, 밤. 불 붙여. 여기 또 어디야? 이 새끼! 이 새끼야! 저리 가! 아, 때려! 왜 안 때려? 이 새끼가 이거. 어? 뭐야, 이거 또. 아, 내가 죽여줄게. 어! 야, 닉대, 이 새끼야! 야, 너 살려줬더니 날 뒤치기를 해? 내가 넌 죽인다, 이 새끼야. 이런 쌍놈 새끼, 이거. 일로와. 내가 욕 안 하려고 그랬더니 이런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새끼. 안 죽나? 일로와, 이, 어머. 어머, 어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일단 수구려. 수구리, 수구리. 일단 죽어도 여기서 하는 거니까 상관없겠다. 뭐야. 뭐 먹은 게 없노? 수색.